또 앉아, 현준 앉아. 돌리면서 돌리면서.
야, 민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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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준 이렇게 깔봐.
오, 그. 또 빨리 빨리 연결하면서 연결하면서 빨리 연결해. 야, 좀 쉽게 쉽게 빨리빨리 줘. 또 쉽게 쉽게. 또 뒤에 주고. 차이 달래. 기다율. 이런 거 실수하면 안 된다니까. 현준아.
시영이 거, 시영이 거. 내가 있어, 내가 있어.
말 좀 해, 말 좀 하면서. 시영이도 말하면서 좀 해. 너무 간다야. 치면서. 아, 우르르 우르르 뭉쳐가지고 저거. 또 벌려, 시영이 더 벌려. 일로 와, 일로. 그렇지, 돌아서.
얘들아 말해.
그렇지. 심정진. 현준아, 너 존나 같아. 이현우, 빨리 갔다 와서 빨리빨리 갔다 와서 빨리 해, 너.
얘들아 플레이로 만들어, 플레이로.
빨리빨리 왔다.
생각보다 플레이가
뒤로 빼, 뒤로 빼. 승규 줘, 승규. 승규, 승규.
뒤로 빼. 뒤로 빼. 이차 뒤로 빼. 승규 줘, 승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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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규 빼라고, 승규. 아, 야, 이것도 안 걸리게 좀. 아, 쟤는 무슨 앞으로만.
아니다, 자유라, 자유라.
그렇죠. 내가 내가 설명할게.
우리 플레이 안 나온다.
강민준, 쉽게 쉽게 해. 앞으로만 하지 말고 좀 뒤로 빼면서. 시영아, 잡으면 승규도 빼. 너네는 이 인원으로 할 거야, 선재랑. 알았지? 다섯 명으로 할 거야.
라인 내려. 자유라 뒤에. 자유 뒤에 가야지.
이런 건 해, 이런 건 해. 자율 해!
길게 안 돼, 때문에.
야, 이럴 때 시영아, 올라가. 쓸데없이 왜 내려와 있냐고. 공격 숫자를 늘려야지. 또 달라 해! 시영이랑, 시영이랑 둘이 너무 쓸데없이 내려와 있다. 승규, 너도 빌더 같이 해. 뒤로 빼! 뒤로 빼! 그만 좀 부딪히면서 해. 그만 좀. 뒤로 빼, 시영아, 뒤로 빼.
뒤에 간다.
그래, 빨리빨리 줘. 또 반대.
여기 승규 있어.
승규, 또. 가운데, 턴.
뒤에 간다.
또, 그렇지. 아, 이다율 진짜. 진짜, 진짜 부끄럽다.
자, 골이야, 골.
응? 다율이, 잠깐 나와. 야, 일로 와, 너. 너 들어가라면 안 했어, 나. 들어가. 일로 와. 왜 자꾸, 왜 자꾸 안으로 치고 내가 아무도 없는데 계속 뒤에. 어? 봐봐, 공간이 얼마나 많은데.
기우니까 미꾸치.
니 지금 공간이 엄청 많아 진짜. 또 벌려, 시영이 벌려. 아, 시영아, 이런 거 위험해. 다시 빼. 아니, 아니, 너네 빨리 줘. 얘네는 쓰리 터치 이상 하면 안 돼. 반대로 접어. 그렇지. 또 앉아 빨리 나가. 벌려. 승규야, 말해줘야 된다니까. 그렇지. 멘트 체크해. 기다려, 천천히, 천천히. 들어가야지. 골대에 누가 아무도 없다, 야. 또 뒤에 빼, 뒤에 빼. 볼 돌리면서, 돌리면서. 어? 민준아, 강민준, 빼라고. 어? 더 벌려, 시영이 벌려. 승규, 승규 빼, 승규 빼, 승규 빼. 또
준승이 나 있어. 민준 뒤에 간다.
빨리 주고 또 끝내. 또 받아. 또 터치 줄여야 돼 여기서.
여기.
그래, 또. 그렇지, 굿패스. 아, 심정지 진짜. 심정지. 왜? 야, 강민준, 시영아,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좀. 아, 진짜 맨날 하던 식으로 하지 말고 좀. 좁으니까 터치 수를 줄이라고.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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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한 번에 뻗지 마. 가야 돼! 가야 돼!
어? 어, 빼서 돌리면서 하라고, 돌리면서. 기다려.
민시영 일로 나와. 시영이 너 혼자 거기 가운데서. 자, 이거 다 투톱.
꼬리야 꼬리야 진짜.
앞에 공격. 정진이랑 둘이서.
저 미들로 가야 돼.
아니, 쓰리 그냥 똑같아. 이럴 때 드리블 하고 이럴 때 또 받아. 또 뒤에 빼, 뒤에 빼. 이현우, 네 뒤에 멘트 걸고 막아. 네가 봐야 돼 이거. 이찬이도, 이찬이도 이제 네가 거기 봐야 돼. 이찬 이런 거 빨리! 뒤에 빼, 뒤에! 뒤에! 아, 좀 빨리 해라. 야, 승규 여기서 가. 승규! 승규! 그래. 또 벌려. 누구야, 김승규 이거. 그렇지. 아, 강민준 수비하는 거 봐라, 저거. 강민준 수비하는 거 똑바로 해. 제껴지고 하려 하지 말고 그 전에, 그 전에. 문 닫아, 민준. 현우야, 현우야, 현우야. 정신 안 차리냐, 너? 뒤에 빼. 뒤에 또. 아. 민준아, 거기 쓸데없이 왜 내려와 있냐? 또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그렇지. 또 이겨. 우리 이거 봐, 이현우 이거. 빨리빨리 받아. 그냥 앞에 줘, 그냥. 또 반대. 이봐라, 이봐라. 뒤로 빼. 뒤로 빼. 너무 투박해 지금 다. 그렇지.
앉아, 앉아. 너네 일어나면 시험 안 뛰. 또 뒤로.
아빠. 다리 올리고 하고. 이제 가, 거기 한명 봐줄게.
또, 아, 시영아, 이런 거. 이런 거 살려야 돼. 일 봐라, 일 봐라. 승규야, 기다려, 기다려. 아, 올라가, 현우 올라가. 승규도 같이 해, 같이 둘 다. 또 벌려, 승규도 벌려. 그래.
여기.
또. 반대 빼, 반대 빼. 어휴, 진짜 이현우 때리는가, 그럴 거면. 응? 좁은 데로 들어가, 다 좁은 데로. 야, 앞으로 가면 공간이 줄어들잖아. 그러니까 뒤로 빼서 끌어들이라고, 수비를. 그래. 뒤로 빼! 뒤로 빼봐! 와, 또, 또 들어간다, 걸로. 뒤로 빼! 그래, 끌어들여. 시영아, 더 뒤로 와. 뒤로 와. 더 뒤로 와. 끌어들여. 그래.
돌리고 있어, 돌리고 있어.
그렇게 찾아가야지, 공간을.
형 줘.
이럴 때 다율이!
해, 여기.
그래, 이렇게 끌어들였다라고. 좁은 데서 하는 것도 중요한데, 나오게끔 해야지, 수비를. 또 뒤로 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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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또 벌려. 현우 벌려. 그렇지. 치면서 이제, 이제 쳐. 이제 하면 돼. 그래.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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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이제.
에헤이.
아유, 진짜. 또 빨리. 또. 아, 좋았어. 현상 좋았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빨리 뛰어.